네, 네. <laughs> 어색해. 안녕하십니까. 낙서대장 홍코치 홍경선입니다. 어, 어제는 낙서 모임을 했는데 굉장히 일단은 기분이 좋았고, 어, 그런데 거기서 나왔던 보완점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보완점들에 대해서 냉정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어, 제가 왜 낙서를 하게 되었는지, 제가 왜 낙서대장 홍코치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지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뭐 영상을 하게 된 이유라든가 그걸 통해서 제가 표현을 하는 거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던가 이런 것들을 다 얘기를 했는데, 그 앞에 소개 시간이 너무 길어서 어, 낙서하는 시간을 잡아먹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피드백이 있었어요.
이게 처음에 제 소개를 하고 뭔가 낙서를 시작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빨리 낙서하고 싶다는 그런 보완점을 적어주셔서
그래서 앞으로는 소개하는 그런 부분들은 차라리 어, 영상으로 남기거나 아니면 글로 남겨서 신청할 때 알 수 있도록 하고 낙서 시간을 늘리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왜냐하면은 한번 오신 분들이 그 다음에 몇 번이고 계속 반복해서 와도 어, 의미가 있는 그런 모임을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고요. 또 한 가지는 주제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어, 물론 바로 낙서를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주제가 있으신 분들도 있지만 어, 어떤 분들은 분명히 주제를 찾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참고할 만한 주제들을 제가 마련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그 자리에서 주제를 생각해낼 만한 어떤 활동들이나 어떤 준비 운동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다.
아이스 브레이킹 활동을 준비하시면 어떨까?
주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거는 다음부터는 좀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뭐 두들오케이라는 그 해시태그를 달아달라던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런 어, 결과물로 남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거 꼭 말씀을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냥 어, 좋았다 이렇게 끝내면은 다음에 발전이 없는 모임이 될 것 같아서 꼭 뭔가 이렇게 영상이든 글, 글이든 안 좋았던 점을 남겨봐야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더 좋은 모임이 도, 되도록 네, 계속 피드백을 받고 안 좋은 점을 꼭 피드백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